브라보! 피데스콰이어 브라보!
다 같이 <clears throat> 봉헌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내 삶의 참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여, 무한한 경쟁의 비즈니스 사역의 현장에서 지치고 곤하여 쓰러져가는 저희들을 제48차 CBMC 한국대회로 초대해 주셔서 은혜와 감동으로 쉼과 재충전의 삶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주님, 지난 70여 년 동안 한국 CBMC를 통해 비즈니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한다라는 사명 앞에 연약한 저희를 일터의 선교사로 부르시고 사역하게 하심에 무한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이러한 사역을 위해 필요한 저희의 땀과 눈물 그리고 정성이 담긴 물질을 봉헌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는데 귀하게 사용되게 하시고 한국 CBMC가 재정의 어려움으로 사역이 제한되지 않도록 저희들의 일터와 일상에서 오병이어의 이적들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일어나 걸으며 뛰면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내 삶의 이유가 되시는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